맞다! 페달! 짜잔! Hello! 드디어 시즌 온! 드디어 비닐에 쌓여있던 리파인드3를 시즌 온 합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기다렸어. 그러면 오, 때깔 좋고. 우와, 때깔. 맞다! 페달! 페달이 없어요. 사실 오늘 페달 배송 오는 날이거든요. 페달이 안 왔어요. 그래서 페달 주문했죠. 근데 지금 설이잖아요. 설이어서 그런지 아니면 저처럼 이제 날이 따뜻해지니까 다들 로드 페달을 다 시킨 거예요. 제가 안 돼, 급하게 시켰는데 지금 시간이 10시거든요. 근데 전화했더니 한 1시나 2시쯤에 도착할 것 같다. 가야지. 시즌 오프 하기 전에 정비를 싹 다 끝냈거든요. 그래서 안심한 마음으로 촥 열었는데 페달이 없어. 평페달도 없어. 조금만 조금만 기다렸다가 좀 늦었긴 하지만 2시쯤에 원래는 남북 갈까 생각을 좀 했었는데 그냥 한강만 슬쩍. 조금만 나가도 난 좋을 것 같아. 집에서 실내 사이클은 계속 탔어요. 근데 제가 로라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스피닝 같은 기계를 탔거든요. 페달이 와서 얼른 나가고 싶어요. 드디어 왔습니다. 이건 R8000이에요. 그래서 클릿 주는지도 몰랐네. 봐봐. 8000.
그래서 잠시 친구 만나기로 했습니다. 오랜만에 타니까 근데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재밌긴 한데 허벅지가 많이 힘들어한다. 야, 자전거 좀 예쁘다.
안녕하세요.
이거 많이 추워, 생각보다. 오늘 따뜻하다고 했는데
아, 오늘 괜찮은 것 같아서 반장갑 끼고 왔는데.
별로 안 괜찮아 보이는데? 사람 진짜 많아요. 다들 이때다 싶어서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자전거 공사를 해가지고 저기를 가질 못하네요. 일단 좀 가볼게요. 여기 갈 수 있는 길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한강 2호점 왔습니다. 다행히 자리를 잡았습니다. 따단 따다단. 추워요. 페달 기다린다고 생각보다 너무 시간이 지체돼서. 그래서 지금 발가락이 5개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얼어서 하나가 된 느낌. 겨울은 슈커버 필수. 안녕하세요. 그냥 맛있는 김도 샀어요. 아이고, 요즘 제가 크로스핏을 좀 열심히 해서 허벅지 힘이 붙었나 이 생각도 들고. <laughs> 항상 알라하세요. 안녕.
저희 핫도그 도착!